안녕하세요, 강진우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1주년 약간 세 번째 소식이죠. 그래서 진짜 이제 1주년이 7일밖에 안 남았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업데이트 예고도 약간 좀 약간 거창하게 잔뜩 꾸며서 좀 해주고 있고, 그래서 D7일 동안 이제 카운트다운 하면서 접속 보상도 준다. 그래서 밑에 내용들은 앞에서 한번 요약했었으니까 잠깐 뒤에 보고 요거 먼저 보죠. 그래서 이게 7일 동안 준다. 그래서 오늘 아마 이미 이거 받으셨을 텐데, 그쵸? 요거랑 뭐 커스텀에다가 뭐 골드, 뭐 티켓까지 해서 뭐 룬 축돌도 주고, 그래서 거기에 마정석, 그리고 7일차에 전설 스킬룬 약간 랜덤으로 준다. 그래서 요것도 도움이 많이 되죠. 그래서 살짝 이렇게 좀 굳이 안 챙겨줘도 되는데 또 챙겨준다. 뭐 이런 느낌이었고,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이제 확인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사실 앞에서 했던 거를 다 그림으로 요약을 해준 건데, 그래서 1주년 기념으로 대규모 업데이트가 이제 있을 거다. 그래서 이렇게 스웨인에다가 뭐 성진우, 뭐 토마스, 알리시아, 뭐 고건희, 우진철, 뭐 미레이까지 여기 있죠. 그래서 여기 1주년 아이콘 성진우 약간 그림자 군주처럼 해서 이렇게 있고, 그래서 1주년 스토리가 그 부산 기사단 레이드, 그 성진아 학교 스토리죠. 그래서 제주도 레이드 이후 스토리다. 그래서 이렇게 스토리가 나올 거고, 그래서 라이브 할 때 그 5월 8일 3시 딱 시작하자마자 스토리 보면서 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게 하고, 요게 이제 지난 그 1차랑 2차 때 받던 그 보상이죠. 1주년 감사제 출석 선물이고, 그래서 SS 헌터 선택권이랑, 그래서 아마 전무까지 주니까 최근 헌터들까지 아마 될 거거든요. 그래서 뭐 화속, 뭐 풍속, 뭐 빛속 등등 다 된다. 설인까지는 안 될 거고 아마 그 전까지는 다 될 것 같아요. 느낌이 설인도 될 수도 있고 잘하면 요건 반반이다. 그래서 요번의 핵심은 초월 축복의 돌 선택 상자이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주니까 차이가 크겠죠. 그래서 이제 저번에 이제 최적의 입문시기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래서 이제 수요일이 지나갔으니까, 그래서 사실상 아마 요거 보상 생각하면은 그냥 차라리 5월 7일 날 시작을 해서 전설 축복의 돌 하나 받고, 룬은 사실상 지금 못 받으니까 그래서 축도만 받고, 그래서 요거 가지고 살기 고르시고, 그쵸? 요거 가지고 살기 고르시고, 요건 이제 지금은 안 되니까, 그쵸? 그래서 여기에다가 초월 등급의 축복의 돌은 제각성을 고르시면 된다. 그쵸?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이 외에는 이제 제가 또 무과금 부계정 하고 있으니까 이게 고토류지 픽업 시기 시작을 했지만 서린 픽업 시기까지 다 커버가 되거든요. 충분히 되고도 남는다. 그래서 나혼렙 뉴비 맞춤 정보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되고, 픽업 커스텀 목록 관련해서는 최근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된다. 그래서 요거 1주년 그 공모전 했던 스킨도 주고, 밤을 가르는 칼날. 그래서 뭐 약간 사무라이에다가 뭐 닌자 해가지고 약간 일본풍 느낌으로 해서 하는 거죠. 뭐 중국풍이라고도 할 수 있긴 하지만, 그래서 1주년 때는 주사위를 하면서 뭔가 할 거다. 그래서 약간 픽업이랑 약간 다른 느낌이겠죠. 픽업은 픽업 따로 있고, 그래서 여기서 주사위를 해가지고 SSR 그 성진우 무기 선택권을 준다. 그래서 여기서도 아마 1주년이기 때문에 최근 거까지 될 것 같아요. 최근 거까지. 여기 0하고 1 써져 있죠. 이게 버전이기 때문에, 그쵸. 최신 버전. 커스텀 티켓 100장도 준다. 그쵸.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 누르면은 사전 등록이 되니까 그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커스텀 티켓 10장을 주니까 챙기면 좋다. 그쵸. 그리고 아마 그 무슨 쿠폰도 몇 개 줄 거라, 1주년 때 하면은. 그래서 대략 한 커스텀 한 30장 전후 정도 줄 거거든요. 이거 하면은. 그래서 챙기면 좋겠죠. 뭐 마정석도 주고 하니까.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이제 이전까지 봤던 것도 한번 요약하고, 이제 앞으로 이제 하실 분들 또는 새로 시작하실 분들, 아니면은 저처럼 이제 그 새로 시작하셔서 약간 뉴비처럼 하시는 분들, 그쵸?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Good good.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1주년 대규모 업데이트 좀 알아봤다. 그쵸? 그래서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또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